네, 안녕하세요. 이부일의 R릴레오 33회 33번째 시간이 되겠습니다. 네, 오늘은 3월 22일 금요일이 되겠습니다. 네, 아침마다 올리려고 하는데요. 네, 시간이 자꾸 미뤄져서 밤에 녹음하고 있습니다. 네, 제가 최근에 아파트 1층부터 2층까지 걷는 거 운동하고 있거든요. 네, 다리가 이렇게 하체가 좋으면 면역력이 좋아진다는 그런 얘기가 있어서 하고 있는데, 여러분들도 R 공부만 하지 마시고요. 네, 운동도 함께 하시면서 R을 같이 하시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은 R을 이용해서 확률을 구하는 과정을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래서 특히 저희가 정규분포 하나를 배웠거든요. 네, 정규분포에서의 확률 구하기 이렇게 표현해 볼까요? 네, 또 이 확률은 그 면적 이렇게도 할 수 있겠습니다. 그런데 이제 꼭 요거, 그러니까 요 이름을 좀 지우고요. 꼭 확률만 구하는 건 아니니까 정규분포상에서의 저희가 다룰 일은 첫 번째 난수 생성하기. 네. 두 번째는 누적확률 구하기. 그 다음에 이제 세 번째는 확률 변수 구하기라고 할까요? 네, 그 다음에 네 번째는 밀도 구하기. 예, 이렇게 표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정규 분포상에서의 난수, 네, 그 다음에 누적 확률, 네, 확률 변수, 밀도 구하기 이런 식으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정규 분포는 normal distribution이라고 하거든요. 네, normal distribution이라고 하고요. 네, 이 난수를 생성하는 첫 번째 부분을 가면, 네, R, 이게 저는 R이라고 발음하는데 R 이렇게 좀, 네, 발음이 좀 다들 불편하시더라도, 네, 저는 R이라고 계속 발음하겠습니다. R 한 다음에 NORM 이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다 N이 난수를 몇 개 발생할 건지고요. 그 다음에 평균이 있습니다. 이 정규 분포의 모양 결정을 짓는 거는 평균과 표준 편차거든요. 그래서 디폴트, 여러분들께서 이 평균을 지정하지 않으면 디폴트로 0으로 하고 있고요. 그리고 SD는 표준 편차입니다. 그래서 표준 편차, 평균과 얼마나 다를까를 하고요. 디폴트는 1로 설정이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저희는 지금 정규 분포만 배우지만 만약에 이제 다른 분포를 배우게 된다면 예를 들어서 T 분포, 정규 분포랑 상당히 유사한 T 분포가 있거든요. T 분포에서의 난수를 생성할 때는 여기가 T로 바뀝니다. 이게 NORM이라는 게 분포 이름이거든요. 그러니까 RT, 그 다음에 F가 되면 RF, 그 다음에 chi-square 분포라고 한다면 RCHISQ 이렇게 해주면 됩니다. 그래서 여러 가지 요 다음에 R 다음에 분포 이름이 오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것도 그림으로 이제 잠시 그리면요. 네. 네. 디폴트는 어떻게 되는 거냐면 이런 식으로 돼서요. 여기가 뮤고요. 뮤를 0으로 놓고 요 시그마 요 부분을 1로 놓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이 정규 분포가 되는데요. 특히 평균이 0이고 이 표준 편차가 1인 이런 정규 분포를 뭐라고 하냐면 표준 정규 분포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 표준이 standard거든요. Standard normal distribution 이렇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거기서 구한다고 한다면 예를 들면 rnorm 하고요. 그 다음에 n equal 10개 정도만 해보겠습니다. 네, 카마. 네. 만약에 저희가 mean하고 이 SD를 하지 않는다면 네, 디폴트는 0, 1로 세팅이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해주면 네, 이런 난수값이 생기거든요. 네. 그러면 이 난수값은 이 컴퓨터마다 그 난수를 생성하는 그 시작 번호라고 할까요? 위치라고 할까요? 네, 그런 부분이 다 다르거든요. 네, 그래서 그거를 동일시키는 게 뭐냐면 set seed라는 게 있습니다. 그래서 예를 들어서 set seed에다가 저희가 100을 했다고 한다면 이렇게 해주면 요 난수를 생성하는 그 start point라고 해야 될까요? 그것들을 모든 컴퓨터와 동일하게 할 수 있습니다. 예, 그러면 이 상태에서 난수를 하셨다고 한다면 여기서 나오는 이런 값들은요, 저와 여러분들 간에 동일하게 이렇게 나타낼 수 있습니다. 항상 할 때는 요 set seed라는 넘버를 실행하고요. 그 다음에 다시 이렇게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은 시뮬레이션 같은 걸 할 때 동일한 결과가 나오도록 하실 때는 요 set seed number를 해서 이렇게 한 다음에 다시 이렇게 해주시면 항상 동일한, 여기 위에서 보시는 것처럼 여기 있는 값과 여기 있는 값이 동일합니다. 그런데 만약에 이 set seed를 실행하지 않고 요걸 하시면 그때그때마다 또 달라지게 됩니다.
네, 그 다음에 이제 이걸 원하시면 네, 이 결과를 이제 저장하시면 되겠죠. 그래서 저희는 예를 들면 D1이라고 하고 Alt 마이너스 한 다음에 R, R, N, O, R, M 여기 보시면 이렇게 나오니까요. 네, 탭키 누르셔도 되고요. N equal 네, 10 하고요. 네, mean은 한번 바꿔보겠습니다. 170, SD는 예를 들어 10으로 하겠습니다. 컨트롤 엔터 해주면 요 결과가 D1에 저장됐고요. 그 결과를 보는 방법은 D1. 그래서 컨트롤 엔터 해주면 예, 콘솔에 출력이 됩니다. 그래서 평균이 170, 표준편차가 10이기 때문에 요 170 근처에 있는 값들이 많이 예, 난수로 생성되겠습니다. 예, 그래서 이렇게 난수를 생성하시면 되겠고요. 네, 이제 두 번째는 예, 누적 확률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누적 확률은 pnorm이라는 함수가 있습니다. pnorm이고요. 네, 그 다음에 여기는 네, mean이 되겠고요. 네, 그 다음에 SD가 되겠고요. 여기도 만약에 설정하지 않으면, 아, 죄송합니다. 여기가 이제 X에 해당되는 거가 됐습니다. 이게 이제 확률 변수라고 하고요. 네, 그 다음에 여기가 돼 있고요. 네, 그 다음에 이제 중요한 또 argument가 네, lower tail 여기다가 true 또는 or false가 됩니다. 그래서 이 부분을 보면 네, 저희가 이제 세 가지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첫 번째 일단 정하고요. 평균, 예, 모평균이죠. 네, 그래서 일단 모평균이라고 하고요. 이 모평균이 뮤가 되겠죠. 네, 그래서 모평균이 170으로 하고, 네, 그 다음에 모표준 편차, 이게 시그마가 되겠죠. 그래서 이거를 10으로 가정하고요. 네, 그 다음에 정규 분포라고 하겠습니다. 네. 이럴 때 이제 확률을 구하면 첫 번째 170 이하는 이게 이제 저희가 그림으로 해봤던 거고요. 예, 두 번째가 190 이상은이 되겠고요. 그 다음에 이제 세 번째는 140에서 200 사이는 저희가 이거 했거든요. 그 다음에 여기는 이하랑 미만과 결과적으로 같습니다. 그래도 초과 이렇게 하게 되겠죠. 그래서 이것도 잠깐 보여드린다면 이 연속형인 경우에 예를 들면 A에서 요 A까지 요거 적분이거든요. 그럼 이제 정규 분포라고 한다면 이 정규 분포에서 예를 들면 여기가 뮤고요. 여기가 A라고 한번 해보겠으면 요 한 점에서의 요 면적은 0입니다. 왜 그러냐면 요 한 점에서의 면적은 이렇게 구하거든요. 이게 이제 요 fx도 잠깐 써드린다면 정규 분포일 때는 루트 2파이 시그마분의 exp 이 시그마의 제곱분의 x 마이너스 뮤의 제곱. 그래서 요 x가 가지는 거는 마이너스 무한대에서 플러스 무한대 요 사이에 이제 이런 값을 갖게 되는 게 요 fx의 함수거든요. 되게 복잡하죠. 예, 그러면 요거를 적분하면 요 적분한 거를 보통 이렇게 대문자 요 fx라고 하고요. 예, 그 다음에 이런 식으로 표현합니다. 여기가 a, a가 되고요. 그럼 이건 어떻게 되는 거냐면 요 fx 안에 요거를 합니다. 요 위에 있는 거를요. 일단 넣어주고요. 그래서 요 a가 되고요. <clears throat> 죄송합니다. 그 다음에 이제 마이너스 한 다음에 다시 한 다음에 요 밑에 있는 거를 요 x의 자리에 넣어줍니다. 그래서 이게 0이 되거든요. 그래서 한 점에서의 면적은 0이 됩니다. 그래서 이게 equal이나 equal을 같거나 equal을 같지 않거나는 영향을 주지 않습니다. 그래서 여기 오시는 것처럼 이하냐 미만이냐는 결과적으로 같고요. 이상이냐 초과냐도 결과적으로 같습니다. 이럴 때 해주는 게 뭐냐면 바로 요 pnorm이 되겠습니다. pnorm. 네. 그래서 이것도 그림으로 좀 잠깐 그린다면 여기가 170이고요. 그 다음에 여기 시그마가 지금 10으로 보겠다는 거죠. 그러면 첫 번째 질문은 뭐냐면 뮤 170이니까 이거잖아요. 그래서 요 이하라는 건 요 면적을 구하라는 거죠. 네. 이럴 때 하는 게 바로 pnorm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pnorm 하고요. pnorm이고요. 그 다음에 여기가 170이 바로 요 x에 해당되는 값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요 x에 해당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mean에다가 저희는 170으로 수정하고요. SD는 10으로 돼 있죠. 그럼 기본이 뭐가 되는 거냐면 누적이 됩니다. 이하, 이게 뭔가 누적 계속 된 거거든요. 이렇게 해주면 이제 0.5가 나오겠죠.
네, 두 번째 보면 이제 190 이상이거든요. 그런데 pnorm은 디폴트는 뭐냐면 190 이하 부분을 알려주는 거죠. 그런데 우리가 원하는 거는 이상이죠. 이럴 때 해주는 방법은 두 가지가 있습니다. 뭐냐면 전체 면적은 1이기 때문에 1에서 요 이하는 구할 수 있죠. 요 pnorm 요거 카피하겠습니다. 그래서 요 카피하신 다음에 요 190으로 넣으면 네, 190 이하의 면적이죠. 네, 그래서 이것도 그림으로 그린다면 네, 잠깐요. 일단 놓겠습니다. 예, 전체가 1이잖아요. 전체가 1이고요. 여기서 우리가 뭘 빼주냐면 네, 190 네, 요 이하 부분을 빼주면 뭐가 되냐면 네, 190 요 이상의 면적이 되겠죠. 그래서 이렇게 하시면 되는데요. 이게 바로 요 식이 됩니다. 그래서 컨트롤 엔터 해주시면 그래서 0.0228 정도 되겠죠. 반올림 하시면요. 또 하나의 방법은 뭐냐면 바로 row dot 요 tail이라는 argument를 쓰는 겁니다. 그래서 로우라는 거는 요 값의 이제 작은 쪽을 얘기하는 거고요. 그게 true고요. 예, row dot tail에다가 false를 주면 요 이상을 구해주는 겁니다. 그래서 이것도 카피할게요. 네, 그런 다음에 이렇게 하고요. 그 다음에 lower dot tail이 나오죠. 탭키 하신 다음에 false를 해주면 이 값보다 작은 쪽을 구해주냐 그런 게 아니라 큰 쪽을 얘기해 줍니다. 그래서 컨트롤 엔터 해주면 그래서 위에 있는 값이나 아래에 있는 값이 동일합니다. 네, 그렇다면 네, 여러분들께서는 low dot tail이라는 argument를 써서 구하시면 되겠죠. 그 다음에 이제 140에서 200 사이라는 거는 이건 pnorm을 두 번 쓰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그림으로 그리면 여기가 뮤고요. 여기가 170이 되겠죠. 그래서 140부터 네, 200 요 사이의 면적을 구하라고 하는 거니까요. 이거는 어떻게 구하는 거냐면 200 이하의 면적을 구하고 거기서 뭘 빼주면 되냐면 140 이하의 면적을 빼주면 그리고 왼쪽에 있는 그림의 모양이 나오겠죠. 다시 한번 해준다면 여기가 140이겠죠. 여기가 140이니까 이 면적을 빼주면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이거는 위에 거 카피 할게요. 네, 그래서 한 다음에 이 값을 200으로 바꾸고요. 네, 그 다음에 이제 마이너스 하신 다음에 다시 카피 하시고 이 부분을 140으로 하시면 되겠죠. 그래서 컨트롤 엔터 해주면 요 사이의 면적이 0.974, 또 여긴 3으로 나오네요. 네, 그래서 이렇게 하시면 되겠고요. 확률 변수로 한다는 건 뭐냐면 이제 qnorm이라는 게 있습니다. qnorm이라는 게 있고요. 여기다가 확률을 넣어줍니다. 누적 확률값.
네, 그 다음에 여기가 mean이고요. 네, 디폴트는 0이죠. 네, 그 다음에 SD, 네, 디폴트 1이 돼 있죠. 이 얘기는 뭐냐면 이런 겁니다. 요 누적 확률을 알려주는 거죠. 그래서 요 누적 확률이 0.95다. 그럴 때 여기에 해당되는 요 x값, 요게 이제 확률 변수가 되는데요. 요 값이 얼마인지를 알아내는 거 였죠. 아까는 뭐였냐면 <clears throat> 예를 든다면 요 x가 뭐 190이었다고 한다면 요걸 알려줬죠. 그럴 때에 요 누적의 면적이 얼마야 라고 하는 거죠. 그게 아까 pnorm이라는 요 함수를 통해서 했다면 요걸 알려주는 건 뭐냐면 qnorm이 되겠습니다. 예, quantile, q는 quantile이고요. 네, 요건 p는 probability, 확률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걸 4분의 함수라고 하는데요. 그래서 개념적으로는 그렇습니다. 예, 그래서 저희가 해본다면 예를 들어서 95%니까요. 95%를 만족하는, 그리고 뮤가 170이고 시그마는 11인 정규 분포상에서 요 누적 확률 값이 0.95를 만족하는 요 x값은 얼마인지 구합니다. 예, 그러면 qnorm이고요. 네, 그래서 0.95 하시고요. mean equal 170, 그 다음에 sd equal 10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컨트롤 엔터 해주면 얼마가 되냐면 요 x 값이 186.4485가 되면 됩니다. 그러면 이 부분은 요 카피해서 일단 저 하나 더 쓴다면요. 네. 요거 이하 구하면, 누적 확률을 구하면 저기가 되겠죠. 이것도 카피해 보겠습니다. 그러면 0.9가 나와야겠죠. 예, 그러면 이 반올림하면 0.95가 되겠죠. 그래서 이렇게 하실 수 있고요. 이제 마지막으로 이제 확률 밀도를 구해보면 앞에 D자가 붙습니다. dnorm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다 X를 해주고요. 여기다가 mean, 네, 디폴트 0이고요. SD 1이 되겠습니다. 네, 그렇다고 한다면, 네, 여기에 해당되는 게 이제 여기가 이제 밀도 개념인데, 여기 이제 Y축이 이제 밀도 개념인데, 요 해당하는 요 다시 그린다면 여기 이제 밀도 개념이고요.
분포가 있다 한다면 여기가 이제 수많은 x들이거든요. 요 x, 요 x일 때에 해당되는 요거의 밀도가 얼마인지 이런 거 보고 싶을 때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러면 저희는 네, 평균은 170, 표준 편차가 10인 요거 해보겠습니다. 그리고 이걸 170, 네, 그 평균의 위치에다 한번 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dnorm이고요. 네, 그래서 170하고 mean equal 170, sd equal 10으로 하겠습니다. 그러면 이럴 때가 예, 0.03으로 밀도가 가장 높은 부분이 되겠죠. 네. 그래서 이것도 그 히스토그램으로 좀 설명드린다면 저희가 히스토그램을 그리는 방법이 이 Y축에 오는 게 세 가지가 있거든요. 하나는 요 구간의 네, 빈도, 또 통계학책에는 dose라고 하죠. 그래서 이걸 가지고 하는 방법이 있고 또 하나는 요 네, 전체 합계를 각각의 이제 빈도를 나눈 거가 되겠죠. 그래서 저희 같은 경우는 좀 백분율이 되는데 상대 dose라고 이렇게 표현합니다. 이렇게 하는 방법이 있고요. 또 하나가 뭐가 있냐면 여기 이제 상대 도수 밀도라고 합니다. 상대 도수 밀도라고 해서 이렇게 하는 부분이 있고요. 그림 자체는 좀 변화되지는 않지만 여기는 값이 다릅니다. 네, 그래서 여기가 의미하는 건 뭐냐면 상대 도수 밀도는 저 상대 도수를 구간의 폭, 구간의 또 너비라고 하거든요. 폭, 너비라고 하는데 요거로 나눠진 값이 되겠습니다. 네, 그래서 네, 그러니까 밀도라는 게 이제 각 단위당 얼마나 몰려 있는지 이런 부분을 측정하는 거잖아요. 네, 그래서 일단 짧게는 이렇게 설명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다시 정리하면 지금 저희는 정규 분포에서만 다루지만 정규 분포에서 난수를 생성하는 함수는 rnorm이고요. 누적 확률을 구하는 건 pnorm이고요. 네, 그 다음에 확률 변수 값을 알아내는 방법은 qnorm이 되겠고요. 그 다음에 이제 확률 밀도를 구하는 건 dnorm이 되겠습니다. 요 네 가지가 있고요. 예, 그 다음에 이제 분포에 대해서 하나하나 이제 알 때마다 요 norm 대신에 만약에 t라고 한다면 rt, 그 다음에 pt, 그 다음에 여기가 qt, 예, 그 다음에 여기가 dt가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만약에 chi square 분포라고 한다면 이 R, C, H, I, S, Q 뭐 이런 식으로 되겠고요. 이것도 P, C, H, I, S, Q, 그 다음에 Q, 그 다음에 C, H, I, S, Q, 그 다음에 D, C, H, I, S, Q 네, 이런 식으로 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그래서 오늘은 여기까지 해보도록 하고요. 다음 시간에는 제가 이제 가설 검정을 나가는 또 이제 계속 사전 작업으로서요, 표본 평균의 분포에 대해서 설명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네, 제가 밤이니까 좋은 밤 되십시오.